이 누가복음 21장은 이 종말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이 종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역사적으로 과거, 현재, 미래라고 해서 어떤 미래의 사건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우리가 지금까지 이 종말을 바라보는 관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기록된 말씀이라고 하는 성경은 역사적인 어떤 우리에게 정보를 가르쳐 주는 것도 아니고 또 어떤 미래의 사건에 대해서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 준비하라고 하신 말씀이라면 단순하게 1세기 또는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 그 미래를 준비하라라고 하는 의미 이상의 것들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종말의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현재의 말씀으로 들려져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1세기 사람들에게도 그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 되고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21세기의 사람들에게도 똑같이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하시는 생명의 말씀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21장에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종말에 관한 이야기를 듣고 있었죠. 오늘 말씀은 예루살렘의 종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예루살렘의 종말을 하기 전에 21장 5절에 성전이 무너지는 성전의 종말에 대해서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성전을 이 성전의 종말을 기다리는 사람들 또는 그것을 경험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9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9절이 아니죠. 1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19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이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라고 하신 말씀은 우리가 영어로 얘기하면 스탠드 펌이라고 그랬죠. 굳건하게 서 있으라 또는 굳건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you will win life라고 얘기했습니다. 그것은 너희가 싸워서 너희의 생명을 얻을 때까지 또 이길 때까지 싸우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 20절에 이 성전에 대한 이 성전의 이 멸망 다음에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앞에 성전의 이 무너짐 또는 이 성전의 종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가 거하시는 공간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디 계실까라고 생각해 보면 바로 저곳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 성전이었습니다. 그곳에서 기도를 했고요. 그곳에서 하나님과 교제를 했고, 또 그곳은 성소, 지성소라고 하는 거룩의 공간, 거룩의 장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있는 말씀에 보면 돌 위에 돌이 남지 않고 반드시 그것이 무너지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성전이 파괴되고 파멸되고 깨지고 부서져서 그것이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19절에 있는 말씀에 너희가 굳건하게 서서 너희의 생명을 얻어야 되는데 그 생명을 얻어야 되는 이유가 뭐냐? 바로 이 건물 성전이 무너지는 걸 통해서 마음의 성전, 영혼의 성전을 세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은 보이는 성전에, 건물 성전에 마음을 빼앗겼다면 이제는 그 보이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성전을 우리 안에 성령이 들어오셔서 우리 안에서 그 하나님의 성전을 기도하는 공간, 만남의 공간, 거룩의 공간으로 우리의 마음을 세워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굳건하게 서 있으라라고 하는 말씀은 마귀들이 우리들의 마음속에 들어와서 너는 악인이라고, 너는 죄인이라고 말할 때마다 오늘 우리에게 주님이 말씀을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가지고 있는 그 마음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로 인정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내면의 교제를 하고, 그런 의미에서 그걸 하기 위해서 말씀을 먹고 말씀을 살고 말씀을 나누는 그런 삶으로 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두 번째, 이 성전이 무너진 이곳에서 우리의 마음의 성전을 세우라고 하셨으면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예루살렘의 멸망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연합 또는 하나님 나라의 그 단위를 이루고 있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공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 공간은 하나님의 사람들의 공동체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라고 했을 때 이스라엘이라고 얘기하고 예루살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모든 사람들이 보이는 하나님의 사람들한테 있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루살렘은 12족속들의 연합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사람들이라고 하는 상징의 의미가 있는 거고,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살렘이라고 하는 평화의 도시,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마음의 상태가 바로 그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평화를 이야기하고 있는 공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예루살렘은 다윗의 도시로서 이 다윗의 언약을 가지고 있는, 그래서 다윗의 언약을 통해서 영원히 너희가 다스리는 자가 될 것이라 라고 하는 그 언약의 장소가 예루살렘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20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멸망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22절에 보면은 그것이 징벌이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23절 그것은 환난과 진노라고 얘기하고 계시고, 그리고 24절 이방인들에게 밟힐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말씀은 27절에 그때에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성전이 무너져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무너지는 거죠. 그게 예루살렘의 이 파괴를 얘기하고 계세요. 그때에 주님이 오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전이 무너지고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그리고 하늘과 땅이 무너져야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전이 무너졌다라고 하는 말은 내가 만든 신, 내가 원하는 신, 내가 가지고 있는 신의 개념이 죽어야지만 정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요. 예루살렘이 무너진다고 하는 것은 내가 보고 있는 인정, 사정, 물정, 골육, 지친이라고 하는 사람의 관계가 무너져야지만 하나님의 사람들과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룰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늘과 땅이 무너지는 것은 바로 내가 살고 있는 이 모든 세계들이 무너져야지, 세상이 끝나야지, 인생이 끝나야지 우리에게 온전히 영생의 것이 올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은 20절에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이렇게 시작하죠. 이 군대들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은 역사적으로 AD 70년에 로마로부터 멸망하는 그 로마의 군대들을 상징하고 있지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들에게 들려지는 이 말씀이 되기 위해서는 이 군대라고 하는 것은 레기온이라고 하는 군대 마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인생 가운데 군대 마귀들이 와가지고 우리들의 인생을 망치해지는 거죠. 공간과 세대라고 하는 그 장악하는 시대의 정신들이 우리의 마음 속에, 우리의 삶 속에, 우리 인생 가운데 들어와서 우리를 끊임없이 우리를 망치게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에 보면 23절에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라고 하는 이 말씀들은 결국 그 AD 70년에 가장 고통받는 사람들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오늘 우리에게 들려지는 그 말씀은 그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은, 아이 밴 자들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것들을 여전히 품고 있는 사욕과 탐욕에 물들어서 여전히 무엇인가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젖먹이는 자들이라고 하는 것은 거짓과 불의로 가짜 희망을 먹이고 있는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 있다, 복 있다, 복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사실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돌아서지 않고, 그래서 거짓 희망을 얘기하고 거짓 복음을 전하면서 이 세상에 무엇인가 소망이 있는 것처럼, 이 세상에 무엇인가 희망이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젖먹이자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무너지는, 그래서 일월 성신의 징조를 보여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때 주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고 있는 신의 개념, 또 내가 이 관계하고 있는 인정, 사정, 물정에 걸려있는 이 관계들, 그리고 이 세상에서 뭔가 소망을 가지려고 희망을 말하고 있는 그 모든 것으로부터 끝나야지 오늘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것이 끝나야, 모든 것이 무너져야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성전을 다시 세우시고 새로운 관계를 통해서 새 예루살렘을 우리 가운데 만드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인자가 오실 때, 그러면 믿음의 사람들은 무엇을 하라고 하실까? 그것이 오늘 말씀의 주제입니다. 그 말씀의 주제가 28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자, 28절 우리 함께 다 같이 함께 다시 읽을까요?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다 무너질 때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하나님의 속량, 우리의 모든 죄를 갚아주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시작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전히 우리가 가지고 있는 희망이라는 것이 다 무너져야 진짜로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공동체를, 하나님의 세계를 살아갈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전에 하나님의 속량이 시작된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라고 하면은 28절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일어나 머리를 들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거를 NIV라고 하는 성경으로 읽어보면 stand up이에요. 일어서라는 거예요. 그리고 lift up your head, 너의 머리들을 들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일어나서 너의 머리를 들라. 이거를 그냥 직역을 다르게 하면 이런 거예요. 몸을 일으켜서 머리를 들라. 건물 성전에서 마음의 성전을 짓기 위해서 단단히 마음을 먹고 마음의 전쟁에서 이기려고 하시는 그 주님께서 오늘 새로운 관계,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안에서의 새로운 관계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되느냐? 혈과 육의 관계가 죽어야 되는 거죠. 그것이 예루살렘의 멸망입니다. 그러면 그 예루살렘의 멸망이 어떻게 이어지느냐? 새 예루살렘으로 지어져야 되는 거죠. 그것이 거듭난 사람들의 새로운 공동체라고 하는 하나님 안에서의 교회 공동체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교회 공동체를 짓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몸을 일으켜서 머리를 들라 하시는 거예요. 그래야지 속량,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하나님의 그 죄를 갚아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그 가운데서 일어날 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몸을 일으켜서 머리를 들라고 하신 말씀이 뭘까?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 42장 10절에서 17절의 말씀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해방하려고 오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때 산으로 촌으로 도망간 자들에게 구름 타고 오시는 주님은 그 주님을 향해서 뭐 하라고 하셨어요? 오늘 말씀에 보면 새 노래로 찬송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새 노래로 찬송하라. 이 말씀이 뭐냐? 몸을 일으켜서 머리를 들라고 하신 것은 여러분 진정한 예배자가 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하늘과 땅이 무너지는 상황에서, 아니 내가 이 관계의 배신과 배반을 통해서 다 무너진 관계 속에서 하나님은 안 계신 것처럼 모든 것이 다 무너진 속에서 뭐 하라고요? 몸을 일으켜서 머리를 들어서 찬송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님 안에서 새로운 거듭난 사람의 모습으로 산다는 게 뭘까? 여러분, 그것은 우리가 일상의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배자가 되라고 말씀하세요. 머리를 들고 몸을 일으키는 이 모든 과정이 바로 이 모든 것 속에서도 새로운 것들을 만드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하나님을 노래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의 성전에서 우리가 예루살렘의 공동체를 세우는 첫 번째 신앙의 시작은 뭐냐? 여러분, 노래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끌고 오셨는지, 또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지금 사랑하고 계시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끌고 가실 것인지에 대해서 새 노래로, 흘러간 노래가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 가운데 이 사건 속에, 상황 속에, 이 관계 속에서 지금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 앞에 노래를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몸을 일으켜서 주님을 경배하라고 하시는데 그 모든 것이 무너지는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시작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관계가 바로 영원한 생명의 관계, 그래서 구름 타고 오실 예수님으로 시작되는 그 모든 것들이 뭐냐? 눈을 들어서 하늘을 보고 하늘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노래할 수 있는 우리의 입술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모든 것이 무너지는 그 순간이 오늘 하나님 앞에 노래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새 노래로 얘기하는데 어떻게 할 거냐? 13절에 보세요. 이사야 42장 13절, 여호와께서 용사같이 나가시며 전사같이 분발하여 외쳐 크게 부르시며 그 대적을 크게 치시리로다. 누가 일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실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세요? 용사와 같이, 전사와 같이. 사람들은 내가 용사가 돼야 되고 내가 인생의 전사가 돼야지 남들이 나를 깔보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내 인생을 끝까지 내가 책임지고 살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우리가 보고 뭐 하라고요? 노래하라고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예배라는 게 단순한 예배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눈을 뜨고 우리가 하나님을 노래할 수 있는 이 노래는 분명한 내용이 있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게 노래라는 게 음이 있는 거예요. 제가 음치, 박치, 몸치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찬양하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찬양은요, 가사가 중요합니다. 아멘 하세요. 물론 음으로 하면 더 좋죠. 듣기에 더 좋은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진짜는 뭐냐? 여러분, 가사예요. 그 가사가 뭘까요? 내 신앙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전사와 같이, 하나님이 어떻게 용사와 같이 일하시는지를 우리가 보고 본 것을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이 무너지고 난리가 나고 지진이 나고 전쟁의 소문이 나고, 그래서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우리의 마음의 성전을 짓는 과정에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여러분, 하나님이 어떻게 일을 하셨는지, 어떻게 하실 것인지 그걸 보고 우리가 노래해야죠. 오늘 말씀의 두 번째는 14절부터 17절에 있는 말씀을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새 생명을 낳기 위해서 해산의 진통을 하고 있는 말씀이 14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13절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에요? 용사와 같이 전사와 같이 세상에 있는 문제들과 싸우시겠다고 말씀하시면서 동시에 14절에 내가 오랫동안 조용하며 잠잠하고 참았으나 내가 해산하는 여인과 같이 부르짖으리. 주님이 해산하는 여인과 같이 부르짖을 정도로 그 생명을 낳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여인과 같이 부르짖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고통스럽고 내가 힘들고 그래서 주님 앞에 내가 노래할 수 없는, 그래서 진짜 이 뼈가 녹아 있는 것처럼 뭐가 이 세상의 것으로부터 짓눌려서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여인과 같이, 아이를 낳는 그 여인과 같이 부르짖으면서 우리를 낳겠다고 말씀하세요. 어떤 때는 전사와 같이 싸우시기도 하지만 어떤 때는 우리의 생명을 그렇게 보존하시기 위해서 스스로 그 고통 가운데 들어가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욥은 하늘에 가서 자신의 죄가 없음을 하나님 앞에 증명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말하는 거죠. 하나님 빨리 죽게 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가서 사람들이 다 내가 죄가 없다는 걸 하나님 알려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아니고 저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고 내 몸에, 내 고통 가운데 함께 고통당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나니까 죽어서 하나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땅에서, 이곳에서, 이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스스로 아파하시고 스스로 고통 가운데 있으시면서 그들을 끌고 가시고 그들을 인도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15절에 산들과 언덕들을 화평하게 하며 그 모든 초목들을 마르게 하며 강들이 섬이 되게 하며 못들을 마르게 할 것인데, 이런 상황인데 너무나 척박하고 너무나 힘들고 이 세상에 가지고 있는 기근과 가뭄이 있는데 16절 내가 맹인들을 그들이 알지 못하는 길로 이끌며 그들이 알지는 못하는 지름길로 인도하며 암흑이 그 앞에 광명이 되게 하며 굽은 데를 곧게 할 것이다. 아멘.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것도 볼 수 없고 정말로 인생에 너무 깜깜한 그 속에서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렇게 끌고 가시겠다고, 그렇게 인도하시겠다고, 그렇게 그들을 데리고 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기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 믿음이 있으셔야 돼요.
그러면서 17절, 조각한 우상을 의지하며 부어 만든 우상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는 자는 물리침을 받아 크게 수치를 당할 것이다. 여러분, 내가 만든 신, 내가 원하는 신, 그 모든 것들이 죽어서 수치를 당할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이 하시는 것들을 보고 받아들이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그들을 높이실 거라고 말씀하세요. 그 높이는 게 어떻게 해요? 여러분, 고개를 드는 거예요. 내 몸을 일으켜서 내가 고개를 들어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를 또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보게 하실 거라고 말씀하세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머리 숙이고 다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머리를 빳빳하게 들고 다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 뭐래도, 그죠? 누가 뭐라고 해도, 세상에 누가 뭐라고 그렇게 비난하고 그렇게 뭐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대장부와 같이 사자와 같이 여러분 당당하게 걸으셔야 돼요. 그게 뭐예요? 몸을 일으켜서 머리를 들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욕과 수치를 주시지 않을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파괴하시고 무너뜨리고 그리고 그 속에서 새로운 것들을 만드시기를 원하시는 거지, 너희들 속에서 내가 너희에게 멸망하기 위해서 심판하기 위해서 너희들 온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심판의 소리가 들릴 때 어떻게 하셔야 돼요? 몸을 일으켜서 어떻게 하고요? 머리를 들으세요. 조금은 뻔뻔하고 조금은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서, 세상의 사람들한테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온전하실 것을 끌고 가신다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가 몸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말로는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세상에서부터, 세상의 소리로부터 계속 주눅 들어서 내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 이렇게 하고 척하고 탓하고 살아가는 게 우리의 삶이 아니에요. 그래서 웬만하면 죽으면 안 되시고요. 가능하면 고개 들고 쳐들고 사시고요. 그래서 뭔가 이 세상의 소리가 이런 소리가 들리는데도 저 사람은 뭐가 있나 보다 라고 하는 그의 모습으로 사셔야 됩니다.
하나님에게 눈을 맞추신 거고, 그래서 하나님이 이끄시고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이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관계, 그래서 새 하늘과 새 땅 안에 새 예루살렘을 오늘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옆에 있는 우리의 지체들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새 예루살렘을 건설하는 오늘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